우리 집에도 뻐꾸기가 노상 살았습니다. 이 뻐꾸기가 아까 그 둥지도 노리고 있었겠죠. 둥지를 노리는 녀석들이 많아서 뻐꾸기 작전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도 붉은머리 오목눈이 둥지를 찾습니다. 뻐꾸기가 알을 낳을 확률이 높은 둥지, 두 개에서 네 개 사이의 알. 뻐꾸기가 자신의 알을 낳는 그 짧은 순간을 잡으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 혹시 여기 딱새 같은 거, 새 둥지 튼 거 없어요, 집에요? 여기 창고나 뭐 이런데?
뭐가 있느냐고?
네, 새가 둥지 틀고 이런 거 없어요?
없어.
네. 뭐 새가 둥지 틀고 이런 거 없어요? 아, 그래요?
딱새 둥지도 후보입니다. 딱새는 빈 창고, 처마 아래, 심지어 신발장 같은 데도 둥지를 잘 틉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님. 집에 새가 둥지 튼 집 없어요? 새가 둥지 튼 집? 딱새, 딱새. 예?
어?
어, 어디요, 어디요, 어디요?
그러니까 틈만 보이면 짖네요, 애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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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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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살짝 열어볼까요?
오, 알 있어.
딱새알이 아닙니다.
뻐꾸기 소리가 엄청 크게 들리는 것 같아요. 저쪽에서.
네, 지금 저쪽에, 어.
그쵸? 되게 크게 온다.
저기가 아래가 마을이 있는 동네예요.
음, 마을 가까이 사나 봐요, 뻐꾸기는.
마을 근처에서, 에, 산꼭대기보다는 어, 마을에 가까운 밭가 주변이나 아니면 산 아래쪽, 그다음에 집 근처를 좋아하는 거예요.
아, 음.
뻐꾸기 울음소리를 따라오다 보니 마을로 나왔습니다. 수컷이 울음으로 시선을 속이는 이때 암컷은 조용히 새의 둥지를 노리죠.
산딸기죠?
참매 둥지가 있던 곳으로 가는 중입니다.
한여름에, 한여름에 산을 오르니, 아야, 여름 두 개가 겹쳐지네. 아, 덥네. 야, 그때 내가 그 날씨가 이렇게 막 비바람 부는데 알을 품고 있었는데 지금 어떻게 됐, 됐을까요?
예. 예. 지금은, 지금은 새끼 한 열흘 정도? 열흘 전후.
새끼가
예.
지난번엔 갑자기 비가 내렸죠. 간신히 참매 둥지를 찾았습니다. 한창 알을 품고 있던 시기. 지금쯤은 새끼를 낳아 키우고 있겠죠. 원앙, 뻐꾸기 어미와는 어떻게 다를까요?
나왔죠?
예.
아이고, 여기 있습니다. 아, 저기.
어? 이상하네.
저기 아니에요?
예.
맞죠?
다, 이거 다 없어졌어. 어, 아무것도 안 보여.
저거 아니에요?
예, 빈둥지 같은데.
혹시 잘못 찾은 거 아니에요?
아니, 잘못 찾은 건 아니네.
빈둥지가 됐어요?
응. 이상하네.
잠깐만.
분명 보여야 할 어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죠? 아무것도 없죠. 누가 뭐, 뭐, 야행성 동물이 뭐 잡아갔거나 뭐 이럴 수 있겠죠.
매를요?
예. 네.
어미가 지켜보고 있는데?
어, 밤에는 뭐 꼼짝 못하죠.
야, 참, 매가 당하는 경우도 있네요.
그렇죠. 우리가 뭐 다수 확인을 못했지만 뭐 저런 경우가 있겠죠.
최고 강자인데 믿기지가 않습니다.
좀만 더 당길 수 있어요?
그거 이 번 누르시면 돼요.
이 번이요? 어, 아예 뭐, 완전 자취를 감췄는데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지?
그렇죠. 우리가 뭐 이해할 수 없는 일이죠.
그 사이에? 다른 새끼들은 몰라도 매의 새끼가 이렇게 저걸 누가 공격을 한다는 거죠?
그 뭐 올빼미나 뭐 수리부엉이가 갈 수 있죠. 담비 뭐 이런 종류도 올라가서 잡아먹을 수 있죠.
매의 새끼를요?
네, 밤에. 야행성인데다가 나무를 잘 타니까. 뭐 그렇지 않고서는 뭐 답이 없는데요, 뭐.
일 번 용의자 올빼미. 특히 밤눈에 밝고 야간 사냥을 잘한다. 이 번 용의자 담비. 나무를 잘 타고 최근 우리 오소리 관찰 카메라에 잡힌 적이 있다. 삼 번 용의자 수리부엉이. 참매보다 크고 역시 야간 사냥에 능하다. 제작진은 전문가와 함께 다시 산을 올랐습니다. 참매 행동을 연구하는 참매 박사입니다.
저기, 저기, 지금 앞에 보시면 저기 보이시죠?
예, 예,
제 상황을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이게 저희가 한 이 주 전 정도에 한 삼십 분 정도 관찰을 했어요.
예, 예,
근데 그 이후에 한 일주일 뒤 정도 다시 와서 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카메라 올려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연구할 때 쓰는 건데, 이제 그 요렇게 조그만 카메라 이용해서
방송 카메라하고는 다르네요. 참매를 알기 위해선 이런 특별한 눈이 필요하다는 얘기겠죠.
여기가 지금, 예.
그 산자, 새끼들 키웠던 산자 자리. 둥지 상황을 보면 일단 포유류 쪽에서 이 둥지를 건드리는 것 같진 않아요. 왜냐 그러면 포유류가 건드리면 둥지 자체 훼손이 어느 정도 일정하게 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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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이, 예, 그러니까 새끼를 먹더라도 한쪽 부분을 자기가 손으로, 사람이나 포유류 같은 경우는 앞발이나 손을 쓰니까 한쪽이 어느 정도 무너져야 되는데 이런 그런 흔적이 전혀 없어요.
아, 위에 올라타서 계속 그 둥지 안에서 돌아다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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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수리부엉이일 확률이, 그리고 새끼가 어느 정도 일정 기간 포, 태어나서 한 부화해서 한 칠 일 정도 지난 후에 새끼가 살아났다고 하시니까 봤을 때 새끼가 어느 정도 성장한 상태에서 살았다는 건 제가 봤을 때 수리부엉이일 확률이 높지 않나 싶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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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네. 예. 예. 네.
참매와 수리부엉이 관계를 한번 볼까요? 청둥오리 한 마리를 사냥한 참매. 갑자기 난다 했더니 수리부엉이입니다. 무표정한 특유의 분위기. 못 참고 참매가 뜹니다. 강자와 강자가 만나면 알아서 피합니다.
이런 일이 일상 다반사라니 절대 강자가 존재하지 않는 숲에서 저는 오랫동안 발을 떼지 못했습니다.